고구려는 기원전 삼십칠 년부터 기원 후 육백육십팔 년까지 한반도 동북부에 존재했던 고대 왕국이다. 한국 역사상 가장 크고 영향력 있는 왕국 중 하나로 여겨진다. 오늘날 중국과 북한의 국경 부근에 위치했다고 알려져 있다. 고구려는 주몽이라고도 알려진 동명왕에 의해 기원전 삼십칠 년에 건국되었다. 초창기 고구려는 주로 수렵과 농업에 의존했으며 군사력 확장과 강력한 중앙집권 정부 수립을 강조했다. 동명왕과 그 후손들은 고구려를 이 지역의 지배 세력으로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였다. 고구려의 기틀은 소수림왕이 만들었다고 볼 수 있다. 소수림왕은 사 세기 고구려 왕국의 중요한 통치자였다. 그는 고구려의 권력을 강화하고 왕국의 번영과 문화 발전에 기여한 중요한 개혁을 시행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중국을 통해 들어온 불교를 국교로 하여 국민 통합에 힘썼고 율령을 반포하여 국가를 다스리기 위한 기틀을 마련했고 귀족 자제 교육기관인 태학을 만들어 유교 사상을 교육했고 인재양성에도 박차를 가한다. 이로써 후대에 고구려가 동북아시아의 패권국이 되는 기반을 만든다. 고구려의 전성기는 광개토대왕과 그의 뒤를 이은 장수왕의 통치 기간이라고 볼 수 있다. 고구려 확장기로 알려진 이 시기는 상당한 영토 확장, 정치적 통합, 문화적 성취를 이루어낸다. 광개토대왕 시기에 고구려는 권력과 영향력이 절정에 이르렀다. 광개토대왕은 호전적인 군사작전을 펼치고 주변 여러 지역을 병합하여 고구려의 영토를 확장하는 데 성공한다. 광개토대왕과 고구려군의 전투력은 매우 강했으며 고구려의 영향권은 현재 중국 동북부의 만주 일부를 포함하고 한반도 깊숙이까지 확장된다. 광개토대왕의 업적은 광개토왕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유명한 비문인 광개토대왕릉비에 기록되어 있다. 서기 사백십사 년에 발견된 비석에는 정복 군주로서의 광개토대왕이 업적과 고구려의 지배 범위를 자세히 설명하는 비문이 포함되어 있다. 광개토왕에 이어 그의 아들 장수왕은 수도를 국내성에서 평양성으로 옮기고 본격적인 남진 팽창 정책을 이어가며 고구려의 세력을 더욱 공고히 했다. 이를 계기로 백제와 신라는 동맹을 맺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장수왕은 중국 동진을 비롯한 주변국들과 외교관계를 강화하고 지역의 세력 균형을 유지했다. 또한 중앙집권정부를 수립하고 문화 발전을 촉진하는 행정개혁을 시행했다.
이 전성기에는 현재의 평양에 위치한 고구려의 수도가 정치, 경제, 문화활동의 중심지가 되었고 왕국의 귀족들은 예술, 문학, 건축의 후원에 참여하여 독특한 고구려 문화 표현을 발전시킨다. 이 시기에 고분벽화, 불상 등 고구려 특유의 예술 양식이 꽃을 피운다. 삼국의 하나인 고구려의 멸망은 수년에 걸쳐 일어난 복잡한 과정으로 내분, 외세의 침략, 동맹의 변화 등 다양한 요인이 얽혀 있었다. 수나라의 침입을 을지문덕이 막아내고 이어 당나라의 침입도 안시성 전투에서 승리하면서 막아내지만 고구려의 국력은 날로 쇠퇴할 수밖에 없었다. 비록 전쟁에서는 승리했지만 그 피해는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다. 거기에 연개소문의 쿠데타와 그 자식들의 권력 다툼으로 고구려는 내우외환의 위기에 봉착한다. 서기 육백육십 년 당나라와 신라는 고구려 합동 침략을 시작한다. 당나라와 신라의 연합군은 서기 육백육십팔 년에 수도 평양을 점령하여 고구려의 방어선을 무너뜨렸다. 이는 고구려의 독립왕국이 끝나고 한국 역사에서 통일신라 시대에 시작되었음을 말한다. 고구려의 몰락은 단순히 군사적 정복 때문만이 아니라 복잡한 정치적 책략과 동맹의 변화도 수반했다. 이전에 고구려의 라이벌이었던 신라는 공동의 적을 전복시키기 위해 당나라와 동맹을 맺었다. 고구려의 내부 역학에 대한 신라의 정보와 결합된 당나라의 군사 및 병참 지원은 그들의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고구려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 왕국으로 기억되고 있다. 고구려의 몰락은 삼국시대의 끝을 의미했고 통일신라는 외세를 끌어들여 통일한 국가라는 한계를 갖게 되었고 비록 반쪽짜리 통일이지만 한반도 최초의 통일국가를 이룩한다.